안녕하세요. 이진행의 도전티비 이진행 작가입니다. 어, 요즘 제가 몸이 되게 안 좋아지고 있어요. 매일 운동을 꾸준히 하고, 하고 있긴 한데 오늘은 제가 운동을 못했어요. 그래서 몸이 뭐 감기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조금만 쉬면 될 것 같아서 제가 또 내일도 저녁 때, 저녁 때 일정이 있고 토요일도 이제 잔치에서 일정이 있어서 몸 관리 잘 해야 돼, 잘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매일 오늘은 제가 태고를 못했어요. 이제 태고를 하려면 태고 이제 마무리 지으려면 일 차 태고 마무리 지으려면 몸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건강관리 잘 해야 됩니다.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러면 어제에 그 다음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. 십오 분 스피치 경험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. 대중 앞에 선 것, 선 첫 경험이기 때문입니다. 앞으로 대중 앞에서 강연할 기회가 많아질 것 같은 확신이 들었습니다. 작은 것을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는 제 모습을 보며 자부심을 느낍니다. 어머니는 저를 많이 걱정하십니다. 안정적인 일자리가 없는 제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, 안타까워하십니다. 하지만 전 걱정하지 않습니다. 자기 개발에 힘쓰니, 힘쓰다 보면 곧 좋은 날이 오리라 믿습니다. 저는 강사의 꿈을 향해 나아갑니다. 강사를 하려면 준비, 준비할 것이 많습니다. 강의할 전문 분야에 관한 연구도 게을리해서도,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
강의를 잘하는 분들에게 조언을 부탁했더니 모두 저의 장애를 보고서는 조심스럽게 말합니다. 강사를 할 수 있을지 가늠이 안 가네요. 발음 연습부터 충실히 먼저 해야 할 것 같아요. 아직 부족한 것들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분들의 조언대로 발음 연습을 열심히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언젠가는 강단에 서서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멋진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 이, 이 마음장애는 아닙니다 책을 쓸 당시에 사람들이 제게 했던 말은 제가, 제가 강사를 꿈꾸고 있다니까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조언을 해준 게 강사가 될 가능성은 확답을 못 해드리겠다고. 단지 발음 연습을 꾸준히 하면 가능성이 보인다고 그 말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요즘, 요즘 제가 강연을 종종 해요. 다음 달에도 아마 강연 일정이 잡힐 것 같아요. 잡혀요. 금천구 이 차 강연이 다음 달에 잡힙니다. 그 다음 달 강연과 아마 올해가 될지 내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대학교에서 강연할 기회가 생길 것 같아요. 지금 그런 기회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하다 보면 강사의 문이 열리리라 믿습니다. 그날을 위해서 내가 매일매일 발음 연습하는 것이군요. 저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연습할 것입니다. 그러면 긍정학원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나 이제는 매일매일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. 나 이제는 항상 밝게 웃는 모, 밝게 웃었어. 밝게 웃는 내 모습을 보고 남들이, 남들도 웃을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한다. 나 이제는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할지라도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의 삶을 유지했어. 힘들다고 어렵다고 말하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나처럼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긍정의 삶, 감사의 삶을 한번 살아보세요. 살아보세요 라고 말해주었어. 그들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동기부여한다. 음, 정말 요즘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요. 내일은 날씨가 더 추워진다는 보도가 있는데, 어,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여러분의 매일매일 도전하는 그 도전이, 어, 혹여라도 보상도 돌아오지 않더라도 절망하지 않고, 그, 그것에 연연하지 마시고, 매일매일 꾸준히 자기를 연마하는 매일매일이 되시기 바란다. 여러분들 응원한다. 감사합니다.